안녕하세요, 팟아이입니다. 어, 요번 판은 이 인 삼 인입니다. 어, 그리고 보죠. 저 팀에 막을 만한 친구가 딱히 라이샌더? 라이샌더 정도 맞겠네요. 음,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대충 상대할 만합니다. 예, 뭐 엘프리데는 뭐 내가 상대할 그게 아니기도 하고. 보자. 요번에 이 스프링필드였고 이 번 없으니까 개이득이죠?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 판은. 어, 녹화가 제대로 되고 있구나? 아, 되고 있네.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도일빈 어느 정도 풀렸더라고요. 한 열 판 중에 세네 판 정도 가능했다 치면 이제 한 여섯 판, 아니면 다섯 판 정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파티로 했을 때 말이죠. 솔플로 하면 여전히 도일빈 심해요. 여기다가 윤학을 바로 뽑아갖고 오! 피하고 보자. 너 막고 있을라나? 오케이. 아, 뭐야. 오, 피하고요? 아니, 궁을 여기서 바로 쓰네. 좋아요. 일단 휴턴이 커버 쳐줘서 일단 살았고요. 오, 살았어, 살았어. 일단 궁을 낭비시켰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뭐야 이거? 뭡니까? 어딜 도망가? 어? 왔으면은 돈을 내고 가야지. 그냥 가면 안 되지. 뭐 도일 잡으려고 한번 단단히 한번 마음 먹은 것 같은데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단다. 그냥 trooper 녹여볼까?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네 운명은
먹었고요. 자, 이제 뭐 공치도 먹었으니까 저 이제 뭐 공치를 활용해야겠죠? 벨저. 벨저가 왔는데, 오케이. 벨저가, 오, 쟤, 쟤, 쟤. 얘들아, 빼라. 오케이. 아니? 저거를? 잠깐, 일단 립 좀 먹고 가야겠다. 트루퍼를 일단 먹어줬기 때문에 저희 팀이, 어, 뭐를 지옥 찍었다. 아, 어쩔 수 없지. 지옥을 찍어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지옥을 찍고 해볼게요. 음, 째야겠는데? 좀 대놓고 가긴 했는데 역시나 막고 있긴 하네요. 아, 뭐 실컷 막아. 실컷 막거라. 나는 다른 쪽 가야겠다. 나는 여기서 체력을 살짝 회복해주고, 음, 성장해야겠네요. 신발 빨리 사야겠다. 신발. 음... 자, 나이오비 이쪽에 있고, 수어타워로 한번 가볼까? 오른쪽 나이오비 안고 있고 가봐야겠군. 나는 타워 부스로 간다. 까꿍 까꿍. 거 누구 계십니까? 자, 부술 거요? 네, 건물을 부순 대신에 trooper 아마 뺏겼겠죠, 당연히. 와, 놀래라. 와, 그냥 바로 쬐어야 했는데 좀 놀랬긴 했어. 근데 뭐 수호타워 부수면 거의 뭐 살 생각은 거의 버려야 된다 보면 됩니다. 뭐 그냥 잘 부순 거예요, 이것도. <laughs> 뭐, 씨, 평타를 주네. 그렇지, 공발로. 그렇지. 타라가 다 터네. 아니, 타라가 한 타를 다 털고 있어요. 아닌가? 또 죽었네, 우리 팀. 음, 저 째는데. 음, 놔주고. 도일이 저거 벨저를 잡을 순 없으니까.
일단은 삼 번 조금 까놨고, 사 번 빈사. 빈사는 아니고 중피. 아, 나 좀 먹자. 하긴 뭐, 예, 닥테도일한테 뭐, 립을 양보해줄 친구들이 아니긴 하죠. 오케이, 위치 뭐였는데? 잘했어, 잘했어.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준비 단디. 빨리 막아, 막아, 막아. 근데 그동안 수어타 부술게. 아, 놓치면. 아, 망했다. 치명이 하나도 안 터졌어. 일단은 뭐 수호타워 딸피에 일단 요거 부수면서 이렇게 부수면 되겠네요. 오케이. 아니다, trooper 먹어줄까? 나도 이제 살아니까. 아, 근데 초스가 없네. 초스가 없어도 한번 먹어보죠. 일단 배달 왔으니까. 먹었나? 오케이. 아, 이거 안 비키면 <laughs> 제가 못, 그러니까 못 먹을 것 같아서 일부러 먹었습니다. 예. 일부러 안 피함. 못 먹을까. 일단 뭐 타나토스를 계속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우리 팀에 트롭에 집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먹었죠? 아니, 좀 맞자, 니 좀. 아, 짜증나는데.
내게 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
보자.
내 경계를 지키신다.
아, 어퍼를 하나 찍었어요, 또. 일단 뭐 사 번 부쉈고. 자, 이거는 그냥 바꿔 뒤질게요. 디아나, 디아나 형님 잠시만 좀 가봐. 형님, 잠시만 좀 비켜주세요. 잠깐만 좀 비켜달라니까. 아, 안 비켜주네. 아, 근데 trooper가 삼십 초네. 음, 아니 뭐 저 정도의 딸피는 뭐 윤학으로도 부술 수 있을 테니까 그렇게 믿고 그래서 빠질게요. 그냥 원래 바꿔줘도 상관없는데 윤학이 있으니까 그냥 아니, 윤학이 있으니까. 벨저가 근데 공인가? 어, 지금 각이긴 해. 그래도 살짝 각이긴 해. 자, 지금 다섯 명 저쪽에 다 있거든요. 한 명 뺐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오, 째야지. 하나, 오케이. 라이센더 뺐죠. 쓸모없는 닥테도일이 한타에서 빠지고, 쓸모있는 라이센더가 한타에서 빠지고. 근데, 오케이.
이쪽으로 와야겠는데?
네, 트론 먹을게. 뭐야. 제가 뭐 저기서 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는 거 해야죠. 나는 할 수 있는 걸 한다. 나 앞에 뭐 돌격 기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trooper 먹는 거죠. 네. 누구 오면 바로 초스로 먹을 생각이었어요. 저거 건물을 부술 수 있는데 지금 가면 약간 좀 손해인 것 같은데. 뭔가 이 trooper, 어, 뭐 trooper 살아나기까지, 예, 시간이 좀 있으니까 그냥 계속 쭉 성장해 줄게요. 지금은. 그냥 나중에 부수는 게 낫겠다. 저거. 뭐야, 물었어? 좀 못 녹일 텐데. 오케이, 녹였네? 어씨, 녹인 가능하구나. 최대한 성장. 지금 레벨이 개 딸립니다, 지금. 레벨이 딸려. 아, 이 디아나가 이십이밖에 안 되는구나. 아, 그러니까. 높지. <laughs> 장갑 사고, 이제, 어, 이러면 좀. 아! 와, 이거를. 와, 나 저게, 저게 잡히네. 아, 씨.
휴톤이 이제 안 될 텐데. 야, 째지? 호자가 안 되는데 어떻게 호자를 잡니? 아이고, 이거는 음, 그냥 테러 가는 게 훨씬 나았겠다. 나이오비 잡아주려다가 망했네요. 역시 이제 초월 사이키 앞에서 나대면 안 되는 건데. 와, 아니 근데 초스는 좀 면역을 좀 주지. 저걸 또 잡히네, 초스가. 와, 씨. 그냥 초스 쓰는 거 보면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잡히는 건데. 아, 디티라. 아이고, 레벨업을 좀 해야 되는데. 슬쩍 보고 메리링 찍어주고. 보자는 됐고, 그냥 보자 안돼 안돼. 쟤네들 금방 온다. 프로도 중간이라서 보자가 그렇게 쉽게 되는 줄 아십니까? 네? 쟤네들이 기동성이 빨라서 금방 와요.
네 운명은 정해.
자, 피하고. 아씨! 아이, 저, 저 디아나 짜증나네? 어? 근데 또 디아나 조지러 가면 돼. 이 새끼야! 어딜 도망가! 안 되겠다. 니 좀 조져야겠다. 뭐야, 연계 없어?
디아나 왜 이렇게 나댑니까 도대체? 어? 짜증나네, 짜증나 이제. 아, 필요 없고. 난 너에게 관심 없다, 벨저야. 아, 호자, 호자한테 관심 있을 뿐. 오케이, 이겼습니다. 이거. 이겼다잉? 그냥 스무스하게 이겼죠? 네. 스무스하게 이겼습니다. 스무스하게. 게임 십오 분? 십오 분이면 적당하게 이겼네요. 잽이 안 돼. 오케이.